안녕하십니까, 렌터카샵의 용이사입니다. 자, 이제 팔월이 시작이 됐는데요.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 구독자님들 휴가도 많이 가시고, 근데 지금 밖에는 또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또 장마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요즘에 또 비가 많이 와서 빗길 운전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희 렌터카샵 채널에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그동안 많이 궁금해 하셨던 할부, 리스, 장기렌트 이 세 가지 자동차 상품이 있는데 이 상품들의 차이는 어떻게 되고, 또 나는 어떤 상품을 이용하는 게 좋고, 또 이 세 상품들의 장단점은 어떻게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동차를 구매하거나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장기렌트. 근데 이제 현금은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제외를 시키고요. 이 현금을 제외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상품들이 바로 할부, 리스, 장기렌트입니다. 자, 그래서 할부, 리스, 장기렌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할부를 보면, 할부는 여기 써있죠. 계약자 명의로 계약이 진행이 되고, 리스는 리스사 명의, 장기렌트는 렌터카사 명의. 그래서 이 세 가지 상품 중에 내 명의로 진행되는 상품은 할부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할부 상품을 한번 살펴보면은 차량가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 이 부분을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 내, 이제 계약을 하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선수금 이십 퍼센트 정도를 초기 비용을 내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 부분을 이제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 내게 되면 이제 추가적으로 할부금과 자동차 보험료, 자동차 세금을 따로 이제 더하면 이제 내 차가 된다. 이렇게 이제 계약 기간 동안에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 할부금을 내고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을 내면 내 차로 진행되는 방식이 할부입니다. 쉽죠? 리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할부와 구조가 좀 다른데요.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이 자동차 총 금액이라고 한다면 이 잔존가치 사십 퍼센트를 나중으로 밀어놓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잔존가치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이 계약 기간 이후에 차량의 가치를 말하는데, 더 쉽게 말씀드리면 차량의 인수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약 종료 후에 차량 인수 금액 사십 퍼센트를 일단 계약 종료 뒤로 밀어놓고 이 나머지 육십 퍼센트 금액만 가지고 이제 리스료를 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보증금 이십 퍼센트를 먼저 내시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요 이십 퍼센트를 내시고 육십 퍼센트 금액만큼 이제 리스료를 내는데, 여기서 할부, 할부하고 리스의 차이가 있습니다. 보증금과 선수금의 차이. 보증금은 이제 차량의 돈을 리스사에다가 이십 퍼센트만큼 맡겨놓은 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나중에 계약 종료에 차량을 반납하게 되면 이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는 돈이고요. 또 이제 나중에 이 잔존가치 사십 퍼센트만큼 돈을 내야 차를 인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보증금 이십 퍼센트를 이 차량 인수 금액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남은 금액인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냈으니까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만 더 내면은 차를 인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리스 같은 경우는 보통 리스료에 자동차 세금까지는 포함을 시키는 게 표준 이제 대부분인 거고요. 추가적으로 자동차 보험료는 따로 들어가는 편입니다. 이유는 뭐, 왜 그러냐면은 이 리스 같은 경우는 계약 기준이 계약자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자동차 보험료는 계약자에 맞는 보험이 산정이 됩니다. 근데 매년 보험료가 다르게 책정이 되죠. 왜냐하면 사고가 나게 되면 뭐 다음에 보험료가 올라갈 수도 있고, 사고가 안 났으면 다음에 보험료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 리스료가 매년 변동이 되다 보니 그 부분을 계산하기가 쉽지도 않고 내가 얼마 나가는지 정확히 알 수도 잘 없기 때문에 보통 자동차 보험료를 빼고요. 그래서 이제 리스료에는 자동차 세금 정도만 포함시킵니다. 요게 이제 리스에 대한 구조고, 리스는 리스사 명의로 돼 있기 때문에 나중에 계약 종료 후에 내가 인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명의 이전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장기 렌트를 한번 살펴보면 장기 렌트는 리스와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똑같이 이렇게 이제 차량이 정해져 있으면 잔존가치, 차량의 인수 금액을 사십 퍼센트를 계약 종료를 미뤄두고 이 나머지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이제 장기 렌트료를 내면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똑같이 이제 리스와 같이 초기 비용을 뭐 보증금 이십 퍼센트를 냈다. 어, 이십 퍼센트를 내게 되면 아무래도 렌탈료가 조금 더 떨어지겠죠. 그런데 이 리스와 장기 렌트의 차이점이 여기서 나옵니다. 장기 렌트는 이제 렌터카사가 기준이다 보니까 우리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렌탈료 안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리스보다는 좀 진행할 때 더 편한 부분이 있죠. 그리고 나중에 똑같이 차를 인수를 하려면 인수금액 사십 퍼센트를 내셔야 되는데 맡겨놓은 돈 이십 퍼센트가 있는 경우에는 그 부분을 인수비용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부분만 내시면 차를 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할부, 리스, 장기 렌트의 구조는 이렇게 되고요. 아마 뭐 지금 설명을 들으시고도 아직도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할부는 내 명의이기 때문에 그냥 선수금 내시고 나머지 부분을 계약기간 동안 내면 내 차가 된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리스와 렌트는 이 인수금액을 나중으로 밀어놓은 상태에서 그 금액을 뺀 부분을 계약기간 동안 뭐 삼 년, 사 년 동안 내고 나시면 인수와 반납 여부를 계약 종료 시점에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차를 인수를 하고 싶으면 잔존가치 인수금액을 이제 내시면 인수가 가능한 거고요. 또 차량을 더 타기 싫다 그러면 이제 차를 반납하게 되면 뭐 보증금을 내셨으면 그 보증금을 돌려받으시고 차량을 반납하시면 된다. 그러나 리스와 장기 렌트의 차이점은 장기 렌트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
이 부분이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품의 구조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그러면 나는 어떤 차를 사야 될 것인가, 또 어떤 상품이 가장 가격적으로 싸고 경제적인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할부, 리스, 장기렌트, 뭐 현금도 마찬가지고요. 차를 사려면 대부분 걱정하시는 게 내가 내가 원하는 디자인, 브랜드, 옵션, 뭐 성능 이런 사양들을 다 정하, 정해놓고 나시면 가장 마지막에 비교되는 부분이 바로 돈적인 부분이죠. 경제적인 측면. 그렇다면은 제일 그 차량의 그 뭐라 그럴까, 경제적이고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결정할 수 있는 큰 것들은 바로 자동차의 할인을 얼마나 받느냐, 그 부분에서 아마 큰 이제 부분이 정해질 것 같은데요. 할부, 리스, 렌트에 대해서 한번 할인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할부와 리스의 기준은 바로 계약자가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뭐 사십 년 동안 우리 국내 차를 지금 새 차로 산 부분이 뭐 한 세 번, 네 번 정도밖에 안 돼요. 그것도 이제 뭐 현대 기아차로 나눠져서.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뭐 사십 년 동안 차를 뭐 두 대에서 세 대 정도 산 사람하고 일 년에 몇천 대씩 사주는 사람하고 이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서는 누구한테 더 할인을 많이 줄까요? 당연히 일 년에 몇천 대씩 사주는 사람한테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겠죠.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은 할부와 리스는 계약 명의자 기준으로 돼 있고 장기 렌트는 렌터카사 기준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이제 개인적으로 할부나 리스로 사게 되면 개인의 할인을 적용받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어떤 건 새로 나온 차는 할인이 아예 없고요. 그러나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매달 뭐 오백 대, 뭐 이백 대, 뭐 렌터카사마다 또 일 년으로 따지면은 뭐 몇천 대씩 차를 사주는 렌터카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기 렌트는 대리점에서 거래를 하지 말고 너네는 우리의 브이아이피 고객이기 때문에 따로 특판을 만들어 줄 테니 거기서 거래를 해라. 그러면 일반 고객들과 달리 할인을 더 많이 주겠다. 그게 바로 장기 렌트의 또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죠. 그러다 보니 뭐 요즘 신차로 나온 뭐 베뉴, 뭐 셀토스, 팰리세이드, 뭐 기아 케이 세븐 등등의 이런 신차들도 장기 렌트는 사실 할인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장기 렌트가 할인율 쪽에서 좀 유리하네요. 그죠?
두 번째는 이제 차를 또 구입을 하게 되면 바로 번호판을 달게 되면 나오는 게 바로 자동차 세금입니다. 이 할부와 리스는 기준이 계약자가 명의가 기준이라고 했죠. 개인이 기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략 보통 우리가 일 씨씨에 이백육십 원 정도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천 씨씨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년에 약 오십이만 원 정도의 자동차 세금이 나가는데요. 그래서 리스나 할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씨씨에 약 한 이백육십 원 정도. 하지만 장기 렌트는 영업용 차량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약 일 씨씨에 칠십 원 정도에서 이천 씨씨 기준으로 하면 십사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것만 봐도 한 달에 일 년에 사십만 원 정도의 혜택이 있죠. 대략. 그러면 한 달로 따지면은 약 삼만 원대 이상의 이제 세이브할 수 있는 금액이 나옵니다. 그 다음은 자동차 보험을 한번 볼게요. 자동차 보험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 보험도 다 이 계약자 기준을 따라가다 보니 개인의 기준으로 따라갑니다. 어, 그러다 보니 개인마다 뭐 사고에 따라 뭐 어떤 분들은 뭐 십 년, 이십 년 무사고인 분들은 아마 굉장히 싼 보험료를 내고 계실 거고요. 또 사고가 매년 일어나시는 분들은 그분들 대비 굉장히 비싼 보험료를 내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장기 렌트는 개인의 편차가 없습니다. 어, 십 년을 운전하신 분이 렌트를 오셔도 똑같고, 어, 오늘 면허 따신 분들이 장기 렌트를 이용하셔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이 보험이라는 거는 우리가 드는 이유가 사고가 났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그, 그때 돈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미리 보험을 가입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할부가, 할부와 리스로 차를 이용하시는 구-, 고객님들은 이 애매한 사고가 났을 때, 큰 사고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벌어진 사고가 났을 때, 아, 이거 보험 처리를 하자니 내년에 할증이 될 것 같고, 아니면 또 삼 년간 할인이 안 될 것 같고, 어? 그 금액을 따져보니 내가 내 돈을 내고 고치는 거랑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 이런 고민 때문에 사실은 보험을 이용해야 될지 말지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 상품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정해진 금액 그대로 가기 때문에 사고가 내가 열 번이 나든 스무 번이 나든 자기 부담금만 내고 나시면은 이 렌탈료의 변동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험 처리하기가 너무 깔끔하고 편하죠. 그러다 보니 이 장기 렌트에 유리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성 운전자분들, 그리고 법인, 사업자분들, 사고가 났을 때 이런 고민을 안 해도 되고 장기 렌트 콜센터에 전화를 하게 돼서 사고 접수만 하면 알아서 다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또 법인 같은 경우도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이게 뭐 보험이 올라가네 마네 이거 직원 간 이 사측과 직원 간의 갈등이 전혀 없습니다. 렌트로 하게 되면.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이제 운영을 할 수 있는 상품이 바로 장기 렌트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뭐 말씀을 드리면은 이 할부와 리스는 개인 기준이라고 그랬잖아요. 등록을 할 때 이 차량, 모든 차는 차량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번호판이 나오는데 차량 등록비에서도 할부와 리스는 개인은 정상적으로 우리가 뭐 등록세, 취득세, 뭐 공채 이런 부분들을 내게 되면 차량가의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를 내셔야 되는데, 이 장기 렌트는 영업용 차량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거기에서도 약 이 퍼센트 정도의 이제 세이브 효과가 있습니다. 등록 비용에서도. 그러다 보니 이제 이 장기 렌트 상품이 우리 고객님들께서도 지금 보시면은 길에 보시면 하자 호자 번호판이 엄청 많이 보이기 시작했을 거예요. 이런 유리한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제 유일한 단점이었던 그 하호 번호판 이 부분만 이제 인식에 대한 변화만 있으시면 모든 구조가 가장 합리적이고 이제 좋은 조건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게 바로 이제 할부, 리스, 장기 렌트의 차이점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이 할부, 뭐 장기 렌트, 리스 이게 이제 가격적으로 제가 최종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가격적으로 비교를 하면 제가 아까 뭐 그런 조건들이 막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총으로 비교를 하면 할부와 장기 렌트가 가격이 비슷하거나 할부가 조금 더 쌉니다. 총액을 비교를 해보면. 그리고 리스가 이 세 가지 상품 중에 가장 비싼 상품이 됩니다. 어, 그거는 나중에 제가 이제 견적을 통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 할부와 장기 렌트는 비슷하거나 장기 렌트가 좀 비싸고 리스가 가장 비싼 상품이다. 그렇다면 할부는 어떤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냐면은 오 년 이상 나는 차를 사서 오 년 이상 운행을 한다. 뭐 십 년을 탄다. 이런 분들은 사실 할부가 가장 유리합니다. 장기 렌트와 리스 같은 경우는 삼, 사 년마다 차량을 교체하시는 분들이 유리해요. 하지만 리스가 렌트보다 좀 비싸다 보니 장기 렌트가로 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나는 차량을 삼 년에서 사 년 아니면 오 년까지는 탄다. 그런 분들은 장기 렌트를 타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할부, 리스, 장기 렌트 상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나는 차량의 교체 주기가 삼 년에서 사 년이다. 그러면 장기 렌트와 리스를 고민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는 차를 한번 사면 오 년에서 십 년은 탄다. 그러면 할부를 고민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그런데 어, 나는 삼 년에서 한 사 년 탈 건데 그래도 할부를 할 건데 음? 할부가 그래도 유리하지 않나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한번 저희가 아무래도 <clears throat> 뭐 할부, 리스, 장기 렌트 모든 상품을 취급을 하지만 그래도 장기 렌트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저희 회사의 입장에서 한번 할부, 리스, 장기 렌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숫자로 한번 풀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할부, 리스, 장기렌트 상품의 구조와 상품의 특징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한번 견적을 가지고 한번 뭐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차종은 뭐 인기가 많은 차종이 이제 팰리세이드 기준으로 할게요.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기본형 기준으로 차량가는 이제 삼천사백칠십오만 원짜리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건은 사십팔 개월이고요. 저희 장기렌트에서 뭐 가장 많이 진행되는, 또 저희 채널에서 가장 많이 진행하고 있는 사십팔 개월의 초기 비용 없이 뭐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량가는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기본형의 익스클루시브 모델 삼천사백칠십오만 원짜리 모델입니다. 이제 초기 비용은 뭐 이백칠십육만 육천팔백사십 원을 내고 할부 원금은 삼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월 할부금은 칠십구만 사천오백십 원, 사십팔 개월 기준이고요. 그래서 이 금액을 모두 더하면 월 할부금 칠십구만 사천오백십 원을 사십팔 개월을 더하고 나면, 그리고 초기 비용 이백칠십육만 육천팔백사십 원을 더하면 총 사천구십만 삼천삼백이십 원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자동차 세금 사 년치가 삼백구십삼만 천이백 원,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는 편하게 그냥 백만 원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백만 원을 더하게 되면 우리가 사 년 동안 팰리세이드를 할부로 이용하는 총 금액은 사천팔백팔십삼만 사천오백이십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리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는 자동차세를 포함한 월 리스료가 육십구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이 금액을 <clears throat> 사 년을 더하게 되면은 사십팔 개월로 곱하게 되면 삼천삼백삼십사만 오천육백 원이 되고요. 거기에 차량 인수 금액 천사백이십사만 칠천 원을 더하면 총 사천칠백오십구만 이천육백 원이 됩니다. 여기에 자동차 보험료 백만 원씩 쳐가지고 이제 사백만 원을 더하게 되면 사 년 동안 리스료의 총 금액은 오천백오십구만 이천육백 원이 되죠. 자, 그러면 장기 렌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기 렌트는 이제 월 렌탈료가 육십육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 금액 안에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죠. 그래서 육십육만 이천오백 원을 사십팔 개월 곱하게 되면은 이제 삼천백팔십만 원이 나오고요. 거기에 차량 인수 금액 천사백구십사만 삼천 원을 더하게 되면 사 년 동안 이용한 총 금액은 사천육백칠십사만 삼천 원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이제 그 팰리세이드를 기준으로 할부, 리스, 렌트를 가격 비교를 해드리면 장기 렌트가 가장 싸고요. 그 다음이 이제 할부가 되고 그 다음이 리스가 됩니다. 음. 이 이유는 이제 이 할부와 리스 쪽에서는 할인율이 전혀 들어가지가 않는데 장기 렌트 상품에서는 이 팰리세이드도 조금 할인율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싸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량 등록 비용에서도 절감이 되고 자동차 세금에서도 절약이 되고, 이 모든 것을 다 따져봤을 때 이제 가장 유리한 상품은 장기 렌트 상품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팰리세이드나 이런 신차들 같이 할인율이 없는 차에서는 이 장기 렌트 상품이 더 돋보이는 거는 사실인데요. 우리가 흔히 이제 많이 하는 뭐 그랜저라든지 뭐 할인율이 또 많이 들어갔던 이 케이 세븐이 모델 체인지 되기 직전에는 할인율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런 상품들을 또 비교를 해보면 이제 할부가 좀 더 뭐 유리한 부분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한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고요. 오늘은 이 장기 렌트 가격이 할부 리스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유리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고도 더 궁금증이 생기거나 어? 어 그래? 장기 렌트가 이렇게 좋은 상품이었어? 해서 한번 문의를 하고 싶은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렌터카샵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 영업사원들이 친절한 상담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